나운동 롯데리아 사거리에서 현대 4차 방향으로 가시다 보면 신개념 땡큐맘 치킨 맛집이 있습니다. 네, 같이 한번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치킨을 가지러 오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네요. 네, 20분 전에 꼭 주문하셔서 치킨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닭을 땡큐맘의 특별한 파우더에 이렇게 버무리고 계십니다. 네, 여기 생 닭에 파우더를 입힌 치킨이 이제 오븐에 들어갈 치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븐에 들어가고 있네요. 네. 여기 방금 오븐에서 나온 오리지널 비스켓 치킨. 정말 신기하네요. 오븐에서 나왔는데 와, 정말 바삭하고 고소하고 냄새가 정말 향이 진하네요. 네, 여기 닭가슴살, 베이컨, 모짜렐라 치즈 등이 토핑되어 있는 비스켓 모양의 치즈 피자. 네, 아주 먹고 싶네요. 네, 여기 제가 땡큐맘의 오리지널 비스켓 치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여기 오븐에 구웠는데도 정말 고소하고 바삭하고 정말 신비로운 맛이 나네요. 네, 이번에는 여기 훈제 맛을 살린 로스트 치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정말 한 방으로 숙성한 닭이라 그런지 정말 따봉입니다. 따봉. 네, 메뉴에 따라서 이렇게 조리 시간이 타이머로 이렇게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 100% 국내산 신선육만을 사용하는 신개념 땡큐맘 치킨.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웰빙과 영양을 생각한 군산 최고의 땡큐맘 치킨 맛집을 소개합니다. 네, 기름에 튀기지 않은 웰빙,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정직한 먹거리. 네, 오븐에서 구운 건강한 땡큐맘 치킨. 네, 여기 아쉽게도 배달은 하지 않구요. 네, 20분 전에 미리 주문하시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9,900원 땡큐맘 치킨. 일단 한번 먹어봐. 네, 467-9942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